입니다. 어, 그동안 제가 사대강 사업과 쓰레기 시멘트에서 글을 쓰다가 최근에 내용이 좀 뜸한데요. 어, 그 이유가 저의, 제가 살고 있는 마을에 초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초등학교 앞산을 어, 헐고 콘크리트 혼화제 시설을 짓는, 어, 저, 들어온다라고 해서 그것을 막아내느라고 지금 그 사대강 사업과 그다음에 그 시멘트 이야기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. 어, 사대강 사업과 쓰레기 시멘트에 비해서 초등학교 앞산을 지키는 일이 그렇게 큰 일은 아니지만, 어, 작다고 무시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내 앞에 있는 환경을 먼저 지켜내고, 어, 그리고 또 다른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힘들지만 지금 육 개월 넘게 이 싸움을 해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환경영향평가서가 허위고 교육부로부터 받은 기업부설 연구소 추천이 허위고 수많은 허위들이 가득한 이 사업에 대해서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초등학생들의 정서적 함양을 위해 학교 숲이 지켜질 수 있도록 더 힘차게 싸워, 어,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